여러분, 드디어 저희는 캠핑장에 도착했고요. 저 삶의 첫 캠핑장입니다. 캠핑장. 여기 주차 여기 했고, 저희가 샤워하고 씻을 물, 밥 먹고 설거지할 물 채우고 있고, 여기 보면 불 피울 수 있는 firewood 사가지고 여기서 불 피울 수 있는 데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캠핑장 view인데 날씨가 좀 별로네요. 오늘하고 내일 저희가 아직 캠핑카를 한 번도 써보질 않아 가지고 저희가 시범삼아 한번 사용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캠핑카 사용하는 방법을 숙지를 해가지고 좀 여행을 하고 싶어서 일단 이틀 정도는 어 여기서 자고, 그 다음날 밴쿠버 가서 저희가 한국으로 보낼 짐들, 어 그거 이제 한국으로 보낼 짐들 택배로 해서 보내고, 저희는 아마 밴쿠버 아일랜드라는 밴쿠버 옆에 있는 섬에 잠깐 들어가서 아마 쉬고 있을 것 같아요. 좀 조용하고 이렇게 그냥 사람 없는 곳 돌아다니면서 어 영상을 찍겠지만 최대한 조심하게 돌아다니겠습니다. 우리 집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여기가 이 층, 이 층 테리 침대. 트렁크에 저희 택배가 많아가지고 일단 여기 좀 뭐가 많죠. 지저분. 여기가 옷장. 아, 항상 열대 조심해야 돼. 아, 깨끗. 야, 니 근데 옷 진짜 잘 개네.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 식탁하고 테이블 있고,
쏟아질 것.
여기는 또 병준이 쪽. 아, 깨끗하다. 그 태양열로 그 뭐 하여튼 전기를 뭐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 냉장고.
비상식량.
비상식량이지. 여기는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 줄. 그다음에 맥주랑, 어.
아직 안 먹었다는 게 단점이죠. 함정이지.
아, 여기가 솔직히 필살 우리의 식량 창고지. 여기 라면 엄청 여기가 수납이 깊거든요. 깊은데 여기 보면 라면으로 가득. 여기는 스팸이랑 뭐 이것저것 참치랑 뭐 또 세면대. 근데 세면대 우리 자리 없어갖고 휴지도 있고 <laughs> 와인도 여기 있고.
밥을 지금 안 차리지 않아?
어, 여기도 옷장. 이제 여기가 제가 자는 침대고 여기는 제 옷장. 아, 저는 옷장 뭐 저 안쪽은 그냥 패스하겠습니다. 내 모자들. <laughs> 샤워실 대충. 여기 지금 일단 이런 택배들이 많아가지고 좁은데 이거 이제 밴쿠버 가서 갖다 놓으면 아마 자리가 조금 그래도 여유가 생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점심은 바지락 칼국수. 오! 아, 나 진짜. 내가 다 뜯어 <laughs> 청소 다 했는데. 아휴, 진짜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이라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디입니다. 아, 저희 어제 늦게까지 술 한잔 하고 잔다고 지금 열 시 반인데 이제 일어나가지고 씻으러 가려고요. 첫 캠핑장에서 잔 느낌이 어떤데? 좋아? 어, 샤워장은 이쪽이네. 와, 사 분에 이 불이야? 칠 분에 삼 불 오십. 칠 분 샤워하는데 삼천 원. 이제 샤워를 하고 나오겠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점심 먹고 너무 그 차 안에만 있었더니 답답해가지고 캠핑장 구경 한번 그냥 산책 겸 나가려고 나왔어요. 오늘 날씨는 햇빛은 좋은데 아직까지 여기가 산이라서 그런지 좀 쌀쌀해. 춥습니다, 아직. 어. 와, 근데 진짜 여기 조용하고 사람도 없고 뭐 약간 격리 느낌 나긴 한데, 아, 좋네요. 좋아. 여기 캐나다에서 살면서 느낀 게 그냥 진짜 캠핑이나 이런 거를 일상으로 다들 즐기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솔직히 술도 비싸고 담배도 비싸고 딱히 한국처럼 뭐 그렇게 노는 거에 이렇게 막 발달돼 있다 해야 되나? 그런 쪽이 없어서 거의 다 여기 사람들은 자연하고 그냥 노는 걸 엄청 즐기는 것 같아요. 여름에는 캠핑하고 수영하고 놀다가 겨울에는 뭐 보드 타고 하키 보고 다들 그런 거 엄청 많이 하고. Hello. <laughs> <laughs> I know that.
My dog.
So big. Right?
My ears are getting cold.
Yeah, I think so.
Hi, Mom.
<laughs>
Have a great day.
Yeah, welcome. Yeah, too. <laughs>
I don't know what to go. Take Buffy her finger.
Really? <laughs>
Yeah, those are the car.
Okay, bye bye.
The big part.
<laughs> 아, 귀여운 친구가 나한테 말 걸어가지고. 여기 한 몇 팀이나 있을까? 이런 사람들은 거의 다 장기 렌트 사는 것 같으네, 얘는. 이런 데도 보면 다 장기 렌트 같고. 와, 구경하고 싶다, 씨. 양쪽으로 그냥 다 튀나오네.
잘 붙였는지 않네?
슬라이더가 앞뒤로 다 튀나오네. 형준, 앞으로 우리 어디로 가면 좋겠노?
어? 사람 없고 조용한 곳?
형준아, 내일은 어디 갈래?
어? Anywhere, 아무데나 우리 발길이 닿는 곳으로.
계획이 없구만, 계획이.